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이거 뭐 여기 보니까 긴장이 좀 사람이 별로 없어도 긴장이 되는데 무대 자체에 있으니까 어, 예. 그리고 여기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우선은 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하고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이제 어, 여기 그 슬라이드 나온 대로 백준열이라고 어, 하고요. 이제 니칼리스에서 삼 년 좀 넘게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니칼리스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은 이제 아이작의 번제하고 이제 동굴 이야기 같은 게임들을 publishing, 아, 개발하고 publishing을 해왔고요. 또 이제 그 저희가 비아이씨에서 이제 오 년 연속으로 이제 스폰서를 진행해오면서 어, 이제 한국 개발자분들하고 협업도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한국 개발자분들하고 이제 협업을 많이 진행하고 있고요. 제가 main contact로서. 그래서 이제 뭐 덩그리드의 콘솔 버전이라든가 뭐 저희가 작년에 개-, 발매한 뭐 크리타델 아니면은 저 그 이제 저희가 오늘 부스에 있는 이라 이제 최근에 발표를 했는데 이런 게임들을 제가 producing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주제를 아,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간략한 어, 이제 소개도 끝났으니까요. 아, 이제 시작하기 전에 제가 양해 말씀 어, 그 드리고 이제 진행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좀 더 제 목소리를 좀 확실하게 들으실 수 있도록 어, 여기 주변에, 주변에 또 아무도 없으니까 마스크 어, 잠깐만 어, 발표 동안만 벗고 이제 발표 진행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프레젠테이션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딱 그 directory book을 보신, 보신 분들이라면 뭐 조금 궁금해하셨을 부분이겠지만 이제 어, 좀 제목이 뭐 함정을 주의하세요라고 제가 제목을 했는데 이 함정이 뭐냐 하면 이제 저희가 이제 제가 니칼리스에서 삼 년 좀 넘게 어 이제 producing을 진행하고 또 Nicalis 자체도 이제 꽤 어 역사가 있으니까요. 그때 동안 다양하고 이제 수많은 개발자분들하고 협업을 진행했는데 그리고 저희도 개발 게임 개발 직접 개발도 하고요. 이제 그러면서 저희가 이제 많이 봐왔던 이제 개발자로서의 여러 가지 이제 실수 같은 거를 오늘 이제 프레젠테이션에서 이제 좀 설명을 드리고 이제 좀 고찰의 시간을 가지고 이제 저희 Nicalis 같은 경우는 그런 실수들을 어떻게 어 이제 해결을 했는가, 그리고 오늘 그런 걸 간략하게 소개를 드려서 이제 개발자분들이 어, 분들이 이제 어 좀 개발하다가 게임 개발하시다가 이제 아, 이런 문제를 맞닥뜨리면은 아 뭔가 좀 더 그 수월하게 이제 문제를 해결하고 어, 게임 개발을 계속 진행할 수 있도록 어, 도움이 되도록 도움이 됐으면 좋아서 이렇게 어, 이런 주제를 준비해봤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프레젠테이션 진짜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첫 번째 포인트는 어, 너무 게임의 난이도가 어렵다, 이제 그런 난이도 조절에 실패한다, 뭐 그런 어, 실수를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가끔 몇몇 게임들을 플레이하다 보면은 어, 난이도가 좀 생각외로 좀 많이 어려운 게임들이 많죠. 이제 그런 게임들의 공통, 개발자들의 공통점은 이제 난이도 조절을 하다가 이제 악순환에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악순환이 뭐냐? 그 게임 개발을 시작해요, 개발자가. 그러면 이제 게임 개발을 이제 하고 이제 레벨 디자인을 시작하는데, 아, 레벨을 디자인하고 이제 플레이 시작 해보니까 이 정도면 적당한 난이도인 것 같다 하고 이제 다음 레벨 디자인하고 또 디자인하고, 근데 이게 디자인하다가 나중에 이제 게임 전체를 testing할 때 그 예전에 만들었던 디자인으로 다시 돌아가는 경우, 돌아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돌아가면은 그, 그 지금 플레이 해보게 되겠죠. 그, 그걸 또 반복적으로 게임 개발하는 게 반복이 많으니까요. 그럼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은 이제 개발자 그 자신이 거기에 너무 익숙해져 가지고 어 잠깐만, 이거 어렵게 만든 것 같은데 지금 좀 쉬워진, 쉬움 좀 쉽나, 너무 좀 조절해야 되나, 이제 그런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레벨을 아 수정하자 하면 수정하면은 어려워지고 반복적으로 더 어려워지고, 이게 반복, 이 악순환이 반복되다 보면은 나중에 결국에 그냥 그 게임 발매가 됐을 때는 일반 유저들이 깨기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정도 레벨이 만들어진 경우가 있습니다. 뭐 결국엔 개발자 분들이 아예 그냥 자신들의 게임의 고인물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게 테스터들도 예외는 아닙니다. 그 테스터들도 그 이제 게임을 반복적으로 테스트하다 보면 자신들, 이 테스터 자신들이 이제 거기에 너무 익숙해져 가지고 난이도가 너무 좀 오버하기 어렵다라는 걸 캐치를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거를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어, 그리고 이제 다음 난이도를 좀 조절하기 어렵게 하는 어, 포인트 중 하나가 어, 게임 시스템이 이제 좀 불공평하게 디자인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불공평하다는 게 무슨 뜻이냐? 뭐 예를 들면 뭐 투디 플랫포머 게임을 만든다고 이제 가정을 합시다. 그러면은 이제 어, 메인 캐릭터의 어, 조작을 이제 게임 시, 조작 시스템을 개발하시게 될 텐데, 그러면은 이제 가끔 그런 게임도 있어요. 어, 예를 들어서 점프를 해서 어떤 플랫폼에 딱 안착을 했는데 그 안착하고 그 자리에 캐릭터가 서 있지 않고 그냥 어느 정도 좀 미끄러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저들이 컨트롤하지 못하는 방향으로 약간 이제 게임이 진행이 되는 거죠. 이제 그런 경우가 보통 유저 그런 경우가 있으면은 보통 유저들은 아 이건 좀 선 넘는 거 아닌가, 네, 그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보통 저도 그렇게 생각했었고요. 어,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어떻게 어, 극복을 하는 게 가장 좋은가 하면 역시 뭐 원론적일 수도 있습니다. 그냥 뭐 유저들이 납득할 수 있도록 개발을 진행하면 됩니다. 근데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이제 저희 여기 스크린샷에 나와 있는 예시가 저희가 니칼리스가 콘솔 개발을 맡은 The End Is Nigh라는 게임인데요.
어, 이 게임은 레벨 디자인이 정말 악명 높습니다. 너무 어려워요. 제가 내부적으로 테스트할 때도 아, 이거 이렇게 악랄한 거 만든 인간 누구인가 그러면서 뭐 아주 그냥 욕을 했었는데, 그 정도의 어려움이어도 이제 계속 게임을 제가 플레이를 할 수 있게 했던 이유가 메인 캐릭터의 조작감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점프를 하면은 딱 점프한 만큼만, 내가 원하는 만큼만 점프하고, 그리고 이제 방향키를 눌러서 어느 방향으로 이동한다 해도 그 누른 만큼만 이동을 하고, 조작감이 굉장히 좋았다는 거죠. 그러면은 그렇게 되면은 이제 유저들은 이렇게 생각하죠. 아, 만약에 유저들이 계속해서 죽어도 이거는 뭐 자신들이 못, 이건 아 이건 내가 내가 못 해가지고 이건 내가 못 해가지고 이런 그 계속 죽는 거지. 이건 게임이 나한테 뭐 요즘 말 뭐 억까를 해가지고 어 이제 그 나한테 억까를 해가지고 게임이 어렵, 이건 말도 안 되게 어렵다 뭐 그런 느낌이 안 드는 방향으로 이제 개발이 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스템을 어, 이런 시스템을 개발하는 게 중요한 거죠. 근데 또 중요한 거는 이런 시스템을 만, 만들고 나서도 이제 확실하게 유저들한테 어필을 해야 됩니다. 이제 어필을 해서 아, 우리 이런 시스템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런, 그 이런 조작법이 있으니까 나중에 어, 게임을 진행하면서 쓰시면 좀 더 쉽게 수월하게 진행할 수가 있어요라고 이제 튜토리얼에서 아, 튜토리얼 같은 거 이제 확실하게 어필하는 게 더 중요하죠. 그래야 이제 여러분들이 유저들이 즐겼으면 하는 그 난이도로 이제 어, 온전히 플레이를 할 수 있게 될 테니까요. 이제 또 다른 포인트로 말씀을 드리면은 어, 이제 난이도가 서서히 쉽게 가다가 갑자기 롤러코스터처럼 확 올라가는 그런 급격한 난이도 변화를 가진 게임들이 있습니다. 뭐 저희 또 Nicalis 예시겠지만, 아, 예시지만 어, 원사우전원 스파이크라는 이제 투디 플랫포머 게임이 있습니다. 여기 스크린샷이 나와 있는데 지금 뭐 보면은 뭐 답이 안, 답이 안 보이죠. 그냥 가시를 저기 쫙 있어가지고 뭐 이거 어떻게 깨나 싶을 정도인데 이 바로 전 레벨이 그냥 가스가 한 두세 개밖에 없는 굉장히 단순한 어, 레벨입니다. 그렇게 단순한 레벨이었다가 이렇게 갑자기 난이도가 올라가면 유저들 입장에서는 좀 뭔가 아 이거는 뭐 게임을 계속 플레이하는 마음이 좀 좀 싹 가시게 되죠. 그렇게 되면은 어 이제 유저들이 그렇게 떨어져 나가고 그 평은 낮아지고 이제 게임 자체가 이제 어 좀 안 좋은 평을 받게 되는 그런 결과를 맞을 수도 있는데, 이제 그런 거를 피하기 위해서라도 이제 난이도는 이제 가능한 한 완만하게 그 변화를 유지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런 포인트를 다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이래 포인트는 좋다, 그래 좋은데 이런 어떤 방식으로 그 해결하는 게 좋은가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예시를 들면은 정기적으로 이제 여러 사람들한테 이제 아 이거 그 테스트 한번 해보세요. 이거 한번 플레이 해보세요. 라고 이제 어 이제 물어보아서 이제 피드백을 받는 게 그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저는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 여기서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사람들이 어 이제 다양한 배경을 가지고 있는, 뭐 예를 들면은 아, 이 사람은 A라는 사람은 게임을 어, 잘 하지 못하는 사람이다. B라는 사람은 플랫포머라는 장르에 어, 진짜 즐기는 사람이다. 뭐 C는 뭐 게임도 잘 못하고 게임 어, 게임도 잘 많이 해보지도 않고 뭐 그런 다양한 사람들이 있겠죠. 이제 그런 사람들한테 다 이제 테스트를 한 번씩 해보라고 이제 물어보면서 피드백을 받으면은 이제 아, 이 정도 난이도가 적당하구나는 게 이제 데이터가 쌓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난이도 조절을 이제 하게 되면은 어 제가 아까 위에서 말씀드린 그런 실수, 그 실수들이 적어지게 되고요. 이건 아까 살짝 말씀드렸지만 그 이제 뭔가 조작법이라든가 그런 게임 시스템을 넣었으면은 그걸 유저들한테 확실하게 어, 어필하기 위해서는 tutorial이 가장 네, 확실하죠. 뭔가 굉장히 원론적인 것 같아도 tutorial이 가장 확실합니다. 이 tutorial에 가끔 어떤 tutorial 보면은 막 조작법만 나오고 뭐 조작법 카메라만 조작만 하고 아, 카메라 조작법이 여기 있어요. 이동은 이렇게 하세요. 뭐 공격은 이겁니다. 방어는 이거예요. 라고만 하고 끝나는 tutorial이 많은데 이제 그러면은 뭔가 시스템에 대해서 유저가 다 이해를 하지 못하고 이제 게임에 적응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게임이 아, 너무 어렵게 느껴지게 되고 이제 뭔가 진득하게 플레이를 하지 못하는 유저들은 거기서 나가 떨어지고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tutorial에 각별히 신경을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시간이 나는 대로요. 그리고 이거는 뭐 옵션입니다. 뭐 여러분들 이제 개발자분들은 아 진짜 나는 하드코어 게임을 만들고 싶다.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뭐 그 다크 소울 이제 soul-like류가 이제 성공을 하면서 그런 분들이 많아진 것 같은데 hard mode 이런 건 이런 거죠. Hard mode 진짜 그 유저들한테 그 도전을 주고 싶다. 그런 거는 이제 hard mode 따로 만들고 이제 normal mode는 좀 더 쉽게 좀 더 다양한 어, 유저들이 즐길 수 있는 그런 난이도로 게임을 어, 발매한 아, 발, 아, 어, 이제 개발을 하는 어, 방향이 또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포인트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모든 어, 디테일이 중요하다라고 적어놨는데 기본적으로 그겁니다. 이제 게임 개발에 들어가는 게임 요소들 다양하죠. 어, 아까 제가 장황하게 설명을 드린 그 게임 시스템, 유아이, 아트, 뭐, 뭐, 그 사운드, 뭐 그런 게 다 있겠죠. 이제 그런 요소들이 그렇게 그 게임에는 그런 요소들이 많은데 거기서 한두 가지만 시간하고 자원을 몰빵을 해버리고 나머지 그 요소에는 그게 그 신경을 쓰지 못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개발자분들이 뭐 그런 제한, 제한적인 자원 내에서 시간 내에서 개발하다 보면 그럴 수도 있고, 진짜 그런 그 한두 가지 게임 요소에 그 좀 너무 좋아가지고 그런 작업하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거기만 집중하다 보니까 나머지는 미처 신경을 쓰지 못하는 그런 경우를 제가 몇 번 봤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한번 제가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 그런 여러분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작업하시고 계신 요소들 말고 다른 게임 요소들에 이제 충분한 시간을 이제 투자를 하고 계신지 한 번씩은 이제 정기적으로 그, 그 뒤돌아보고 생각을 하시는 게 어, 이런 그 게임 요소에 너무 한 곳에 매몰되는 경향을 좀 줄일 수 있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볼게요. 뭐 진짜 빼어나가지고 정말로 훌륭한 아트, 그래픽이 와 이거는 진짜 세계 그래픽이다 그런 정도의 퀄리티의 아트를 만들어냈는데도 뭐 게임 플레이 뭐 버그는 많아, 사운드는 저 그 대충 만들었어, 배경음악은 어디 그, 그 무료로 풀려 무료 라이선스 그냥 대충 가서 넣었어, 뭐 그런 식으로 진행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유저분들은 재미를 크게 느끼기 힘들겠죠. 아무래도 아 뭐 한마디로 그거죠. 요즘 아, 그런 말들이 있지 않습니까? 아, 뭐 오에스티만 좋았다, 그래픽만 좋았다, 이제 뭐 그런 게임이 이제 그렇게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제 그런 거를 방지를 하기 위해서 저희 니칼리스는 이런 어, 아, 저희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어, 우선 그 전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게임을 개발하실 때는 게임은 여러 요소가 하나로 융합이 된 제품이라는 걸 항상 염두에 두시고 생, 어, 게임 개발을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저희 Nicalis 같은 경우는 지금 예시에 나와 있는 스크린샷으로 나와 있는 예시가 어, 크리스탈 크라이시스라는 게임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발매가 됐고요. 어, 이 게임은 이제 옛날에 퍼즐 파이터라는 게임에 기반으로 만든 어, 이제 퍼즐하고 이제 대전이 융합이 된 게임인데, 어, 왼쪽에 보시면 왼쪽 왼쪽이 저희 초기 버전이고 이제 오른쪽으로 올수록 좀 더 아, 저희 최신 버전, 가장 오른쪽에 이제 저희가 발매를 할 때 그 이제 완성된 그 그래픽이라고 어, 저희가 예시를 가져왔는데, 이제 봐도 이제 왼쪽은 좀 뭔가 많이 빈약해 보이죠. 폴리곤 숫자는 적고 저 블록은 뭔가 모바일 게임에 나올 것 같은 퀄리티고, 저희가 이때는 그 게임 플레이에만 그 너무 집중을 해가지고 아트에는 크게 신경을 쓰지 못했습니다. 크게 신경 쓰지 못해가지고 그 퀄리티가 저희가 만족할 만큼 나지 않았어요. 아니 잠깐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 계속 진행을 해야 되나 그런 어, 얘기들이 내부적으로 오갔고 음, 결국에는 아 이거는 안 되겠다, 싹 다 갈아엎자 해가지고 저희가 이, 이 아트를 쓰는데 시간이 꽤 걸렸어요. 그런 그 시간과 자원이 들었는데 그걸 다 포기하고 과감하게 이제 다시 처음부터 새로 만들어가지고 이제 오른쪽에 있는 이제 어 좀 더 그 고퀄리티의 아트를 만들기 시작했는데 이제 그거죠. 저희가 애초에 게임 요소, 그 모든 게임 요소들을 다양하게 어 계속해서 확인하면서 밸런스 있게 디, 그 개발을 해왔으면은 어 뭔가 나중 가서 이걸 다 갈아엎는 현상은 없었을 텐데 어 이제 그 갈아엎어가지고 이제 시간과 자원이 그 날아갔죠. 이제 그래도 그 날아간 게 날아간 시간과 자원이 어 뭔가 그 가치가 있었을 정도로 이제 퀄리티가 확 좋아졌으니까 이제 그 뭐 다행이었습니다만 결국에는 뭐 그거죠. 애초에 어 신경을 썼으면은 자원이 절약됐겠다, 시간이 절약됐겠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는 이제 아 항상 개발을 할 때는 게임의 여러 요소들을 항상 그 고민을 하시고 어 이제 개발을 하시는 것을 이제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세 번째 포인트는 이제 아까 두 번째 포인트가 약간 이제 관리가 될 수도 있는데 그 사운드 디자인에는 이제 시간을 충분히 두고 이제 아, 개발을 진행을 하셔야 된다는 거를 저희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제 게임에 알맞게, 왜냐면 이제 게임에 알맞게 그 어, 오디오 믹스를 넣는데도 시간이 필요하고 또 이제 아트, 애니메이션, 뭐 효과, 그, 그, 그 시각 효과 그리고 코딩, 뭐 거의 모든 게임 요소들이 이제 사운드가 어떻게 게임에 적용이 될지 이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어, 그 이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 게임 그 이제 한 이제 한두 달 이 개발자분들이 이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의 그 기간만 남겨놓고 이제 사운드 디자인을 시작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처음에는 뭐 그냥 임시 사운드만 넣었다가 아 이제 어 사운드 나중에 개발이 다음 계획한 개발 기간에서 두 달 정도만 남았는데 사운드 디자인 그때 시작하자 하면은 이제 그때부터 작업을 하려고 하면은 이제 오디오 믹스도 해야 되고 어 잠깐만 이거 코딩이 이 사운드가 들어갈 수 있도록 코딩이 됐나? 어, 이 아트가 이 아트가 그 정말 나중에 안 바뀌는 건가? 애니메이션 나중에 버그 걸려가지고 뭐 딴 걸로 바꿔야 되지 않나? 뭐 그런 돌발적인 상황이 많기 때문에 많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그 충분한 기간을 두고 이제 사운드 디자인을 어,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뭐 아트, 애니메이션 뭐 그런 게 나중 가면 계속 변경이 되잖아요. 계속 변경이 되는데 만약에 나중에 사운드 디자인을 작업을 하고 있다가 이제 이미 예를 들면은 어, 활에 그 물 속성의 활에 어, 사운드 효과를 넣었는데 나중에 그 뭐 밸런스나 뭐 그런 이유로 다른 속성으로 바꾸자, 아니면 뭐 화살이 나가는 숫자를 바꿔보자. 그러면은 거기에 맞게 사운드를 그 좀 수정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걸 변경 사항들을 기록을 해놓고 있으면은 아, 이게 이렇게 변경이 됐으니까 이 사운드, 그러니까 그 활, 그 불 속성의 활에 적용된 원래의 소리를 이제 새로운 소리를 바꿔야겠다. 그런 게 한눈에 보이기 때문에 거기도 시간을 많이 절약할 수 있을 수 있습니다. 자원도 절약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사운드 디자인 하다 보면은 뭐 큐에이 테스트를 또, 아, 그 게임 개발을 하다 보면은 뭐 큐에이 테스트가 진행이 되겠죠. 그럼 큐에이 테스트를 하다 보면은 저희가 항상 그 이제 알아낸 게, 알아냈다기보다는 좀, 좀 그 발견을 한 게 이제 큐에이 테스트들이 이제 사운드 그 버그 testing을 진행하다 보면은 사운드와 관련된 버그를 좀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그 뭐 게임 플레이에서 나올 수 있는 뭐 에러 뭐 아니면은 뭐 그 튕김 현상 뭐 아니면 그 그래픽이 깨지는 버그 그런 거는 시각적으로 딱 보이기 때문에 테스트를 쉽게 그거는 잡을 수 있어요. 일단 눈에 보이니까요. 근데 이제 사운드는 시각적인 정보가 아니고 이제 청각적인 정보고 그렇다 보니까 그 테스터들이 그 몰라요. 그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 만약에 아까 활 예시로 돌아가 보면은 아, 활을 땡기, 땡기고 그리고 쏘고 화살이 날아간다. 세 단계가 있으면은 세 단계가 있는데 화살을 쏠 때 효과음이 버그로 빠져 있어요. 근데 테스터들은 그 화살을, 아니, 그 화살을 이제 땡기는 효과음하고 화살이 나가는 효과음만 듣고 아, 이거는 뭐 별 문제 없어 보이네, 그렇게 판단을 내리고 그거를 그, 그 버그를 잡지 못하고 넘어가는 경우 뭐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그런 거를 미리 예방을 하기 위해서는 뭐 간단하죠. 사운드 파일의 뭐 데이터베이스를 이제 쫙 만들어 가지고 이제 테스터한테 전달을 해, 해요. 그럼 테스터들이 이거 보면서 아, 이 경우에 이런 그 사운드가 플레이가 돼야 정상이구나, 아니면 버그구나. 이제 그런 거를 그런 정보들을 항상 테스터들과 공유를 해야 이제 나중에 그런 버그를 잡을 수 있고, 이제 나중에 게임이 발매되었을 때도 좀 더, 어, 좀 더 퀄리티가 좋은 게임을, 어, 버그가 좀 덜한 게임을 어, 출시할 수 있게 되겠죠. 어, 벌써 네 번째네. 음, 아, 그리고 이제 현지화를 어, 미리 준비를 어, 해야 됩니다. 이 네 번째 포인트고요, 오늘. 어, 하나의 뭐 지금 예시를 들어보면은 한국어, 영어, 독일어가 있는데 지금 보면 하나의 단어의 길이가 각 언어마다 다를, 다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면 한국어는 범위 피해 딱 네 글자인데 정각으로, 영어는 splash, 어, S P L A S H 딱 여섯 자죠. 정, 그러니까 반각으로. 근데 독일어는 딱 봐도 Flaschen Schatzen 이거 맞나? 이거 구글에서 제가 발음을 확인을 해봤는데 이게 맞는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벌써 열네 글자죠.
열네 글자가 이제 벌써 길이가 확 길기 때문에 어 이제 유아이가 이제 만약에 이렇게 제한이 돼 있으면은 어 지금 예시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어 위에 건 영어고 밑에 건 독일어입니다. 어 저렇게 유아이가 너무 좁아가지고 이렇게 쫙 가다가 이렇게 쫙 이렇게 내려가는 이제 그런 디자인을 하게 됐는데 어 이런 수동적인 유아이가 아닌 뭔가 길이가 변해도 뭔가 거기에 맞출 수 있는 그런 유아이를 어 생각을 그런 유아이를 미리 디자인을 하는 거를 저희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아트 이미지 대신에 그 폰트 string을 사용을 하기 또 추천드립니다. 뭐 아트 이미지라고 하면은 뭐 손으로 직접 다 그려가지고 한 글자 한 글자 그려가지고 어 하는 이제 저희 예시에 나온 경우가 다 그거거든요. 한 글자 한 글자 다 그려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어 이렇게 되면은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게 길이가 길어도 좀 뭔가 조절이 힘들고 만약에 오타가 있어도 수정을 일일이 다 손으로 해야 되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폰트 string을 사용하면은 그냥 프로그래머 쪽에서 그냥 텍스트만 바꾸면은 그냥 다 이제 이렇게 고쳐지기 때문에 어, 이 텍스트만 바꾸면 되니까요. 좀 더 빠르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엔간하면은 폰트 string을 사용해서 이제 글자를 printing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그리고 이거는 이제 게임상의 모든 string들, in-game에 나오는 모든 string들을 데이터베이스로 쫙 정리를 해가지고 어, 예를 들어 데이터베이스 정리해야 된다는 게 이게 무슨 뜻이냐? 어, 데이, 그러니까 string마다 이제 아이디를 다 설정을 하고 이제 이 string은 아이디 그리고 이 이름 그리고 이제 string 쫙 이렇게 내용 이렇게 딱 그렇게 정리를 해가지고 데이터바이 데이터베이스로 해놓으면은 편한 건 누구냐? 편한 거는 역시 번역가들하고 여러분들 개발자들입니다. 어, 번역가들이 그런 데이터베이스 보면은 딱 한눈에 들어오거든요. 아, 이게 어, 어떤 거를 이제 그 번역을 해야 되는구나. 그리고 어, 이 번역은 어, 이제 이 단어를 위에 썼으니까 그 밑에는 똑같은 단어를 써 이게 한눈에 보이기 때문에 어, 번역가들이 그 편하고요. 여러분들이 게임에 나중에 적응을 할 때도 뭐 복잡하지 않게 아이디가 다 돼 있, 아, 그 배정이 돼 있으니까 그 아이디에 맞춰가지고 뭐 유니티에서 그냥 넣거나 아니면 뭐 그 여러분들이 사용하신 엔진에 바로 넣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이런 데이터베이스 같은 거를 정리를 하면은 나중에 정말 편해지기 때문에 꼭 현지화를 위해서라도 그런 거를 어, 정리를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또 현지화가 중요한, 여기서 이게 중요한 게 뭐 굳이 아 여러분들은 어, 뭐 몇몇 분들은 아 나 영어만 할 거야, 나 한국어만 할 거야 그런 분도 계실 텐데 그런 분들도 결국 현지화는 이 현지화에 대해서는 좀 준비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특히 멀티플레이어 같은 거를 좀 염두에 두시고 계신 분들은 어 이제 아무리 언어를 하나만 써도 이제 플레이어들은 세계 곳곳에서 플레이하잖아요. 그럼 여러, 그들의 아이디는 막 다른 언어로 돼 있을 거고, 근데 거긴데 만약에 그런 다른 나라의 언어들이 username들이 게임 내에서 깨져버리면은 어 그게 좋아 보이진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도 이제 그 이제 준비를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어 현지화는 미리 다 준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이제 이게 오늘의 마지막 포인트입니다. 어 시간이 별로 안 남은 것 같은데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발매일을 어 빈번하게 어 연기를 하는 게임이 많죠, 요즘. 뭐 여러 가지 뭐 여기서 이름을 말하기는 그렇지만 또 굉장히 많은 게임들이 발매일을 막 빈번하게 연기를 하는데, 여러분들 그런 게임을 보면은 이런 보통 이런 생각이 들죠. 뭐 한 번, 두 번 미리면은 아, 뭐 그래 그건 뭐 좀 버그 고친다는데 그 정도 기다릴 수 있어 뭐 그렇게 생각하는데 세 번, 네 번, 다섯 번 계속 그렇게 연기가 되면 좀 선 넘네라는 생각이 들죠. 예, 그러면은 어 딱 그게 딱 보면은 이제 발매일이 그렇게 여러 번 연기되면 유저들한테 그렇게 좋게 보이진 않죠. 개발자분들 평판도 그렇게 그 좀 낮아지고요. 그런 거를 어 그런 경우는 이제 게임 개발 스케줄이 이제 항상 변동을 합니다. 이제 뭐 그 게임 초반에 그 게임 개발 시작할 때 맞춘 스케줄이 뭐 나중 가서 그 그대로 이어지는 건 거의 없죠. 항상 변동하기 때문에 스케줄 예측이 쉽지가 않습니다. 뭐 다 무슨 뭐 문제가 있어서 뭐 버그 때문에 이런 거를 고쳐야 되니까 스케줄이 다 필요하다. 뭐 그런 예측이 쉽지가 않기 때문에 저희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발매 발표는 절대 서두르지 않고 가장 나중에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발매일을 발표하시는 것을 저희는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게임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플레이 가능하고 그 아트 넣고 뭐 다 모든 게임의 요소가 다 들어가고 이제 조금의 약간 밸런스 조정, 뭐 약간의 버그 고침, 어 그 정도만 남았을 때 이제 발매 발, 발매일을 발표를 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뭐 버그에서 뭐 뭔가 좀 심각한 버그가 발견돼도 뭐 아 이거는 뭐 이것 때문에 어 한번 그 이런 버그를 고쳐야 되기 때문에 어 시간이 좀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하면은 이제 그 다른 이제 다른 작업을 하지 않고 그 버그 작업 그 고치는 작업에만 전념하고 거기에 시간을 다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뭔가 좀 여유가 있겠죠. 그래서 발매를 한번 아 어쩌다 보면 한번 연기하게 돼도 아 이 정도 여유가 있으니까 어, 버그는 확실하게 고칠 수 있겠구나. 그리고 연기된 날짜에 확실하게 게임을 내놓을 수 있겠구나. 이제 그렇게 어 그 개발을 진행하고 이제 그 발매를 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발매 발표는 절대 서두르지 않고 나중에 어, 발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오늘 이제 제가 이렇게 다섯 개의 그 포인트를 좀 많이 장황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제 오늘 제가 이런 포인트를 저희가 이제 니칼리스로서 이제 포인트를 그 다섯 개의 그, 그 실수들을 딱 정리해 가지고 여러분들 말씀을 드린 이유는 어, 뭐 이런 오늘 언급된 이슈들을 여러분들이 오늘 그 이제 가져가셔가지고 나중에 개발하실 때 개발을 진행하시면서 아, 이거 나 비슷한 이슈, 뭐 똑같거나 비슷한 이슈가 생겼다 하면은 저희가 오늘 이제 말씀드린 간단한 솔루션으로 한번 고찰하고 이제 그런 솔루션을 시도를 해보시면서 이제 게임 개발 과정에서 시간과 자원을 아낄 수 있기를 저희가 바라면서 오늘 프레젠테이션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보가 여러분한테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발표, 긴 발표 들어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남은 BIC 기간 어, 아직 뭐 이 일, 오늘 포함해서 삼 일, 아, 이 일, 삼 일 남았는데 남은 BIC 기간 다 재밌게 즐기고 가시길 바라고요. 어, 만약에 개인적으로 또 저한테 질문이 혹시 있으시다거나 그러면은 제가 나중에 무대 내려가서 개인적으로 저한테 오시면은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다시 한번 제 프레젠테이션 들어줘서 정말 감사드리고, 네, 들어주셔서 수고하셨습니다.